자, 두 번째 곡은 또 드디어 바로
자,
보낼 수 없는 사랑.
보낼 수 없는 사랑. 이 발라드인데 우리 어머니들은 발라드를 별로 어떻게 아니
아니 그렇지도 않아요.
국장님, 여기는 수준이 아주
좀 높아요.
그렇지 않아.
높습니다. 예.
예.
저희는 조금 예, 여기 개인 사설은 조금 예, 젊은 아 근데 저기
주로 노래교실에서는 좀 빠른 거, 그 다음에 가사가 좀 쉬운 거, 그 다음 멜로디가
안 그래요.
요즘은 안 그래요.
단순한 거, 이런 걸 좋아하던데
이거 보낼사 티칭했을 때
이 노래 어려워요. 쉽지 않다니까.
나도 안다니까요.
<laughs> 해보니까 티칭 하니까 어떻던가요?
<laughs> 아니 맞아요. 예. 티칭 할 때 저희 님들이 가슴이 막 넉넉하다고 노래 끝나고 나면 그 여운이 너무 오래 간다고.
네. 네. 아.
그래서 예, 그리고 부르고 나면 소름이 쭉 쫙도 아니야.
아.
쭉 돋는데요.
자, 그러면은 야, 오늘
그래서 아 이거 대박이다.
맞아요.
진짜 기대가 됩니다.
진짜로.
내가 오드리 델뻔님은 저하고 이제 유친이기 때문에 내 프로에 참 많이 들어요.
예.
오늘 저도 처음 봤는데 보낼수 없는 사랑 오드리 델뻔님을 모십니다.
네, 너무 감사한 분이죠. 자, 오드리 델뻔님, 너무 미인이시고 정말 섹시하시죠.
네.
네. 아, 반갑습니다.
저는 보통 이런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한번
분하고만 친합니다. 네.
네, 오두리가 되고 싶은데 여러분의 사랑을 받으면 될 것 같은데 많이 사랑해 주세요.
하세요. 네. 아니, 유치님들 정말 미인이세요.
우후.
제가 지금 직접 이렇게 뵈는데 정말 미인이세요.
그죠? 그쵸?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어디 갈 때 오드리는 안 데리고 다니려고 그래요. 제가 쳐서.
예. 아, 왜 그래요, 쌤.
근데 다음 주 저기 두 남자 쇼에는 모시고 가려고요.
아, 그래요. 모시고 가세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보낼수 없는 사랑.
야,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어우, 벌써부터 저는 어우 짜릿짜릿합니다.
예.
보낼수 없는 사랑, 원곡자 우리 현주 가수님 노래를 저희 찐팬인 친구인 오드리 델포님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용히 말없이 잘 지내라. 그대의 문자 메시지 도착하는 날 마침 그날은 비가 내렸죠. 창가에 내리는 빗물은 어느새 눈물이 되어 내 가슴을 시리도록 적십니다. 아니요, 아니요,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람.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 잊을 수 없어, 보낼 수 없어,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 보낼 수 없는 사랑. 아니요, 아니요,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랑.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 잊을 수 없어, 보낼 수 없어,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 보낼 수 없는 사랑, 보낼 수 없는 사랑. 감사합니다.
이야,
야, 진짜 너무 잘 부르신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죠? 예.
아니 이렇게 음정 하나 저 뭐야 안 흔들리고 박자 하나 안 틀리고, 아니 어떻게 티칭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죠.
아니 그리고 보이스도 너무 좋으세요.
이렇게 되는.
그렇죠. 예.
네.
감사합니다.
미성인데 질를 거 다 질르고 할 거 다 하는 그런 여성이에요.
놀랬어요.
이렇게 처음 이거 이계은 씨한테 이 티칭을 받으셨습니까?
정말 대단하시다.
그 딱 노래 듣고 어떤 생각이 처음에 들었나요?
선생님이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너무 힘들고 이런데 뭐 좋다 그러나 이런 걸 왜 수업을 하려고 그럴까나 했는데 정말 부를수록 들을수록 너무 좋아요. 네.
어?
아니 본인의 옷 입은 것처럼 너무 잘하셨어요.
예, 그렇죠? 예.
뭐 도입 부분부터 뭐 심사할 게 없을 정도로 너무.
어느 가사가 가장 그 뭐야 가슴에 와닿아요?
당신은 이 세상에 <laughs> 진정한 사랑이었.
아, 당신은 이 세상의 진정한 사랑이었어. 이 부분이 우리 여성 저 뭐야 우리 여성분들한테 가슴이 필이 꽂히는가 봐.
가슴을 예. 콕 박히게 해주죠.
왜냐면 정말이니까.
아, 진짜. 예?
그렇죠.
예.
정말이니까
맞아.
그렇죠.
진정으로 처음.
예, 맞습니다.
응.
오늘 이렇게 어려운 자리 이렇게 원곡자 앞에서 이렇게 부른다는 게 쉬운 거 아닙니다.
근데
예.
그렇죠.
정말 아니 정말 근데 그 떨림이 약간
예.
예.
들어간 게 훨씬 더 매력적이고 애절하게 들렸어요. 너무 정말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로. 아우, 아우, 오늘 정말로.
너무 잘 불렀어요.
응, 응.
너무 잘하셨어요.
이야, 이거 선물 드리겠습니다.
정말.
진짜 너무 잘
아우.
네.
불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드리 델뻔님 만나서 반가웠어요.
아우, 세상에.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예, thank you.
감사합니다.
역시 찐이야.
고맙습니다.
예, thank you, thank you.
아.
예, so much.